자, 오늘은 에어컨 봉고3 2006년식 봉고3 에어컨 필터를 한번 갈아볼게요. 이거 에어컨 필터 여기 있고요. 여가지로 되어 있고 호환품입니다. 호환품. 정식은 아니고 가격은 한 3,000원 정도 해요. 3,000원 인터넷에서. 그래서 저는 한 6개를 샀어요. 6개. 이거 보이시죠? 6개. 이거하고 10mm 스패너 이거 딱 두 개만 있으면 교체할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여기 본넷 이거 레버를 당겨가지고 통소리 났죠? 그럼 앞으로 갑니다. 이게 A 있죠? A 엠블럼 여기 손 아래 넣으면은 뭐 누르는 게 있어요. 이렇게 위로 위로 누르는 레버가 있는데 이거 눌러가지고 그대로 올립니다. 올리면 여기 본넷 지지대가 있거든요. 지지대. 이걸로 지지하면 돼요. 이렇게 올려가지고 지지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가 에어컨 필터거든요. 여기는 이제 워셔액, 여기 이제 부동액. 이걸 풀어가지고 작업하면 됩니다. 에어컨 필터를 떼어내니 이런 색깔입니다. 색깔 보이시나요? 까매요. 자, 여기가 지금 외기 상태고요. 외기 상태는 이렇게 있고 내기로 하면 아까처럼 막혀 있습니다. 예, 색깔 비교되죠? 이건 새하얗고 이건 까맣고. 와우, 온갖 벌레들 보이시나 디테일? 제가 이래서 지금 차 사고 에어컨이나 히터를 안 틀었어요. 이런 거 마실까봐. 자, 이 새 하얀 거. 꼭 이런 필터는 순정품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순정품도 어차피 다 그 하청업체한테 납품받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필터 전문 국산 업체 거 이용하는 게 더 저렴하고 성능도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홈에다가 넣으면